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희는 힘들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자, 지금부터 카메라를 꺼내셔서 사진을 마구마구 찍어주시면 됩니다. 찍는 척 조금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사진을 많이들 찍어주고 계신데요. 이렇게 많이 찍힌 사진이 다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찍어주신 사진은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구매하신 예매표 네이버 인터파크 중에 별점 오 점과 함께 멋진 후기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치킨 콜라 세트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또 에스엔에스나 인스타그램 피드에 지금 찍어주신 사진과 함께 샵 한뼘사이, 샵 대학로 데이트, 샵 대학로 연극추천, 샵 한뼘사이 머리투명, 샵 김기섭 섹시해. 아야아야. 네, 그게 저예요. <laughs> 네, 이런 것들과 함께 저희 한뼘사이 계정을 추가해서 올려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무려 백만 원 상당의 좋아요 다섯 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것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우들과 함께하는 사진 촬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사진 촬영을 원하시는 분들은 자리에 대기하셨다가 뒤에 계신 스태프분들의 안내에 따라서 내려오셔서 사진을 찍고 나가시면 됩니다. 근데 급한 사정 때문에 빨리 가셔야 된다 그런 분들은 빨리 나와서 빨리 찍고 빨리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으로 한뼘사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생 많았어. 너무 고마워. 아, 와줘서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가자!
야, 잠깐만. 너 나와봐. 너 그거 비밀번호 내 생일로 바꿨어? 안 바꿨어?
비밀번호를 생일 왜 바꿔? 생일 언제 했는데?
야, 너 내 생일도 몰라? 야, 너 내 생일 바꾸기로 했잖아. 뭐야, 바꿨네.
몰라! 애기야 침대로 돌아가!
애기? 야, 너 이런 애기 봤어? 예!
뭐야!
진짜 최악이다.
아, 웃기다. 소주 말아 소주! 다음에 먹어야겠다.
이십 분 뒤에 나와. 야, 다 잘 됐다, 그자?
예.
어, 나 이거 하려고 옷 갈아입었는데 대답 못 들었으면 억울해 죽을 뻔. <laughs> 끝난겨!